경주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만나는 곳. 신라를 배우고 체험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20년 세월을 한결같이 걸어온 신라문화원. 달빛 아래서 천년 전 서라벌을 거닐고 추억의 수학여행으로 아름다운 시절로 다시 돌아가는 곳. 가장 화려했던 신라를 추억하고 멋진 미래의 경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경주로의 시간여행. 신라문화원. 신라문화원은 1993년 불교문화유산을 바탕으로 경주를 찾는 내외국인 관광객들에게 경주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제대로 전달하겠다는 취지로 문을 열었습니다. 경주 문화재를 보존하고 활용하면서 20년 세월을 묵묵히 걸어온 신라문화원은 경주의 문화와 역사를 체험하고 교육하는 문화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초심을 잃지 않고 경주 역사를 제대로 알리는 데 앞장서온 신라문화원은 2004년 문화재청으로부터 사단법인으로 설립 허가를 받았고 2005년에는 제2회 대한민국 문화유산상 대통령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11년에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한국관광의 별에 신라 달빛기행과 추억의 경주 수학여행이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신라문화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크게 불교 대중화와 문화재 보존, 교육, 활용, 복지사업 등 다양합니다. 1990년부터 매년 2회씩 큰 스님 초청 대법회를 이어오면서 일상 속에서 불교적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창기파랑가와 안민가를 불러 나라의 평안을 기원했던 충담 스님의 뜻을 기리는 차문화 축제 충담제도 매년 개최합니다. 이 외에도 신라 불교문화대학과 이차돈 성사 추모대제, 원효예술제, 폐사제 음악회를 통해 감춰진 사찰의 흔적을 찾아 떠나는 문화 프로그램도 펼치고 있습니다. 1992년 선다원 유적답사와 경주문화 기행에 이어 1년 12달을 주제별로 나눠 매월 남산의 불교문화를 답사하는 남산 불적답사와 조계종 스님들의 남산 불적답사 연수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존 운동으로 남산 청정운동과 남산 문화재 이정표 거리를 측정하기도 했습니다.
문화유적 정화사업단 활동과 지역 어르신을 위한 우리 고장 문화재 알고 가꾸기 사업, 청소년 문화재 지킴이 대잔치를 통해 경주문화재를 보존하는 활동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2004년 안동문화지킴이와 공동주관으로 시작된 문화지킴이 운동은 현재 1단체 1문화재 지킴이 운동으로 확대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재 돌봄 사업단을 통해 예방적 차원에서 문화재를 관리하고 경미한 보수도 하는 시스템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신라문화원에서는 문화재 교육 운동으로 문화유산 해설사 양성교육과 교사와 택시기사, 시민들에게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신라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전달하는 교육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KTX 개통을 맞아 천년마중 택시 운전자 양성 사업을 전개했고 특수 분야 직무 연수 등 교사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 강좌를 진행하였습니다. 어린이 문화학교를 통해 자라나는 어린 학생들에게 신라 문화의 우수성과 자긍심을 심어주고 있으며 7가지 주제로 만든 신라 영상물로 학교로 직접 찾아가 문화유산 방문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문무대왕 수중릉 답사기 공모전과 선덕여왕의 흔적을 찾아 떠나는 여행 등 매번 프로그램이 열릴 때마다 큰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문화재 활용 프로그램 중 단연 돋보이는 신라 달빛 기행은 매월 보름달이 뜨는 주말에 맞춰 열리며 낮과 밤의 테마 기행을 통해 경주의 정취를 마음껏 느낄 수 있어 이제 전국에서도 대표적인 야간 관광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재 창덕궁 달빛 기행 등 전국의 20여 곳의 지자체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야간 경관을 활용한 안압지 야간 상설 공연과 추억의 경주 신혼여행, 추억의 경주 수학여행도 독특한 프로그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중년들이 경주로 수학여행을 왔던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는 추억의 경주 수학여행은 새로운 경주 관광 패턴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문화를 활용한 일자리 창출 사업도 빠질 수 없습니다. 노인 일자리 개발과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20개 사업단 700여 명의 어르신이 참여하고 있는 경주 시니어 클럽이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기업 3곳 중 먼저 재미있게 신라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신라문화 체험장은 일자리 창출 공로를 인정받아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서학서원 외 4곳의 고택 체험은 새로운 문화재 활용을 통해 문화재를 보존하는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존 활용센터에서는 관광객에게 문화재 해설 서비스 및 경주만의 문화 콘텐츠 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모두 경주의 문화와 역사를 활용한 일자리 창출이라는 새로운 비전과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공헌과 복지시설 대상별 특화된 프로그램을 통해 저소득 불우아동을 위한 조계종 총무원 지원으로 친구야 만나자 서라벌에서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찾아가는 문화학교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청소년 문화마당을 통해 신라의 역사를 보다 더 역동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주만의 특징을 살릴 수 있는 문화재 생생 프로그램도 화랑의 기상을 느낄 수 있어 지역민과 관광객들에게 문화재 활용에 좋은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출판, 인쇄, 전시 사업과 경주의 역사를 체계화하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경주 관련 국보를 연대별로 배열한 국보 연표와 경주 남산 지도와 경주 유적 전도를 제작하여 보급하고 민간단체로는 유일하게 2002년 중국 세계지도 박람회에 출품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무대왕함 화보집, 경주 이해를 위한 한영한사전, 남산 일어판을 출판하였습니다. 하나은행, 신한은행 등 기업체 연수 유치와 외국인 대상 프로그램을 통해 경주 문화의 우수성을 공유할 수 있는 문화적 기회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경주로의 시간여행, 신라문화원에서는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신라의 역사와 문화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체험하고 느끼고 보고 배울 수 있는 오감만족 문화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년 세월을 한결같이 오직 신라 문화를 제대로 전달하겠다는 고집과 일념 하나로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이 있고 신라 문화를 지켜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천년도읍 2000년 고도 경주. 신라문화원과 함께하는 경주로의 시간여행. 지금 신라문화원에서 시작해보세요. 천년의 신라문화를 꽃피우는 곳, 신라문화원.